헤데라는 최근 일주일간 육십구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하며 주목받았습니다. 헤데라는 헤데라 해시그래프 네트워크의 기본 암호화폐로 분산형 애플리케이션과 enterprise 솔루션을 위해 설계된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헤데라는 기존의 블록체인과 달리 해시그래프라는 독특한 데이터 구조를 사용합니다. 특징으로는 블록체인이 아니라 해시그래프라는 새로운 데이터 구조를 사용하며 이를 통해 높은 처리 속도와 낮은 비용을 제공합니다. 초당 최대 만 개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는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합니다. 헤데라의 거버넌스 구조는 분산화와 중앙화의 균형을 위해 서른아홉 개의 글로벌 대기업으로 구성된 거버넌스 위원회를 운영합니다. 위원회에는 구글, 아이비엠, 엘지전자 등 주요 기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파트너십과 더불어 해시그래프 기술은 기존 블록체인보다 더 빠르고 효율적인데요. 낮은 지연 시간과 높은 처리량은 대규모 상용 애플리케이션에 적합합니다. 이러한 기술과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으며 다양한 산업금융, 공급망, 토큰화 등에 적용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점점 더 많은 응용 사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헤데라가 최근 상승 중인 이유는 뭘까요? 에이치비에이알 현물 이티에프 신청 소식이 있는데요. 캐너리 캐피탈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에이치비에이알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는 에이치비에이알을 직접 보유하는 형태의 이티에프로 승인 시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외에도 헤데라는 이전 언급했던 구글, 아이비엠, 엘지전자 등 주요 기업들과의 협력을 통해 네트워크의 신뢰성과 확장성을 높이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 헤데라가 금융 메시지 표준인 아이에스오 이만 이십일을 지원하는 코인으로 주목받으며 금융기관들의 채택이 예상됩니다. 이는 헤데라의 활용성을 높이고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은 헤데라의 가격을 상승시키는 가장 큰 원인인데요. 현재 이더리움, 솔라나, 폴카닷 등 스마트 계약 및 고속거래를 제공하는 경쟁 블록체인 플랫폼은 과열 중이며 헤데라가 더 많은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려면 더 많은 혁신과 네트워크 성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재로서 헤데라의 해시그래프 기술의 기술적 우위와 환경 친화적 특성, 그리고 글로벌 기업과의 강력한 파트너십을 고려할 때 현재 실사용 사례에서 기업 채택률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전제하에 헤데라는 장기적으로 유망한 프로젝트 중 하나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다양한 코인들의 정보와 종목 추천 그리고 매일 단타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를 통해 입장하시거나 저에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